세 번째로 가주어와 가목적에 대해서, 가목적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를 보면 문장에서 가주어나 가목적어로 it이 쓰인 경우 진주어나 진목적어로 쓰인 명사구나 명사절을 파악하여 올바르게 쓰였는지 확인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알 수 있는 점은 가주어나 가목적어는 보통 it으로 쓰인다 라는 점을 먼저 알 수 있고, 첫 번째 보겠습니다. 가주어나 가주어와 진주어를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때 to부정사구나 동명사구, 명사절 등 긴 주어가 나올 때는 보통 가주어 it이 주어를 대신하고 진주어는 뒤에 놓는 그런 영어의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있습니다. 예문을 보면 It would not be difficult for him to live beyond the age of one hundred 라고 했을 때 it 이 자체가 주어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뒤에를 잘 살펴보면 to부정사구 뒤에 나와 있는 to live beyond the age of one hundred 라고 나와 있는 to부정사구 자체가 주어 역할을 하는데 이 to부정사구가 너무 기니까 뒤로 빠지고 앞에 주어를 가주어 it으로 세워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그가 백 세 넘게 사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 뒤에 있는 것을 주어로 해석을 하셨죠. 이렇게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예문은 It was kind of you to treat me to lunch 라고 했을 때 아까와 마찬가지로 뒤에 to부정사 구가 너무 길어서 원래 주어의 역할을 했지만 뒤, 너무 길어서 뒤로 빠지고 앞에는 it이라는 가주어가 자리를 잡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it은 가주어가 되고요. To treat it 라고 시작되는 이 to부정사 구는 진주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제게 점심을 사주다니 당신은 kind합니다. 친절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It was worth spending my money on an expensive hotel 이라고 했을 때 it이 있고 뒤에 동명사 구가 나왔죠. 이렇게 있을 때도 아까 to부정사구와 마찬가지로 원래 동명사구 자체가 주어의 역할을 했지만 너무 길어서 뒤로 빠지게 되고 앞에는 가주어 it을 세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비탄 호, 비싼 호텔에서 나의 돈을 쓸 만한 가치가 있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t finally, 아, 밑에, 지, 밑에 예문을 보면 It finally turned out that she was the original inventor of this machine 이라고 했을 때 아까와 다르게 여기는 절이 나왔습니다. that으로 시작되는 절이 나왔는데 이 that절도 원래 주어였지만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빠지게 되었고 it이라는 가주어가 이 역할을 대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녀가 이 기계의 원래 발명가였던 것이 turned out, 밝혀졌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It is doubtful, doubtful whether one could solve the complex math, math, math problem in less than thirty minutes 라고 했을 때 it is doubtful, 의심스럽다. Whether one could solve 이렇게 나와 있죠. 이때 whether도 사실은 이 원래 whether이 이끄는 절 자체가 이 문장의 전체 주어였지만 너무너무 길죠, 봐도. 그래서 이게 뒤로 빠지게 되었고 앞에 it이라는 가주어가 먼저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whether이라는 이 절은 맨 뒤로 가서 진주어로 쓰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이 절 자체가 주어로서 와야 합니다. 이렇게 누군가가 아, whether one could solve the complex math problem in less than thirty minutes. 누군가가 그 복잡한 수학, 수학 문제를 삼십 분 이내에 풀 수 있는지가 is doubtful, 의심스럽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it is 형용사 for 목적격 to 부정사가 나오는 이런 형식의 문장이 있는데요. 이 형식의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형용사로 possible, impossible, difficult, easy, necessary, dangerous 등의 형용사가 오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문장의 주어 위치로 이동할 수 없다. 이 점을 유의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예문을 통해 보면 He is necessary to learn how to get along with other people 이라고 하면 어, 이 for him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는데 이것이 전체 문장의 주어가 오게 되면 해석이 약간 어색해지고 문장 자체가 잘 성립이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 설명했던 것처럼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주어, 문장의 주어 위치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월, 잘 올바르게 원래 문장으로 고쳐주면 It is necessary for him 이라고 의미상 주어를 따로 세워두고 to learn how to get along with other people 이라고 해석을 해보면 그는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라고 있습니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는 가주어, 주어에 대해서 보통 봤다면 이제 가목적어, 진목적어.
목적에 대해서, 목적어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앞에서 이제 설명하듯이 가주어의 경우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가주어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to부정사구, 동명사구, 명사 등, 명사절 등으로 목적어가 기어, 길어질 때 가목적어 it을 진목적어를 가목적어 it을 세워 진목적어를 대신하게 만듭니다. 특히 특히 make, think, find, consider, believe 등 이런 류의 동사는 주어, 동사 플러스 가목적어 it 플러스 목적격 보어 플러스 진목적어라는 형태로 아주 자주 쓰이고 있으면서 이때 to부정사를 목적어 자리에 직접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면 She thought it easy to take care of her little nephew라고 했을 때 to take, to라고 시작되는 이 to 부정사 구가 원래 이 문장 전체의 목적어, 그러니까 she, 주어, thought 동사 했을 때 이 여기 자리에 들어가야 하는 목적어였지만 이게 너무너무 길어서 가목적어라는 it으로 대체를 하고 뒤에 to부정사구로 따로 넣어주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봤을 땐 그녀는 그의 어린 조카를 돌보는 것이 to take care of her little nephew 이렇게 해석상으로도 목적어의 자리에 진목적어가 쓰였다는 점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이 쉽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두 번째, Personally, I find it better to study for exam in the morning 라고 했을 때 personally 앞에 부사가 나왔죠. 그리고 바로 주어가 나옵니다. I find it easy. Find 아까도 말했지만 이때 think, thought 라는 이 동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find 앞에도 find가 나왔죠. Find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I find it better it이라는 가목적어가 세워졌다 줬죠. 아까 마찬가지로 가목적어가 나타났고 to부정사로 이제 진목적어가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개인적으로 나는 아침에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한다 라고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 예문. He found it strange being surrounded by thousands of fans in the center of the, the park 라고 했을 때 아까 마찬가지로 find, find의 과거형인 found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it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it은 가목적어이고요. Find it strange. 뭔가를 strange, 이상하다고 생각했나 봐요. 근데 이 이상하다고 생각한 것이 뭐냐라고 뒤를 계속 읽어보면 being surrounded by thousands of fans in a central park. 그 공원 한가운데서 수천 명의 팬들로 둘러싸여져 있는 것.
시 이상하다고 생각하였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we took it for granted that we would participate in the meeting 라고 했을 때 take it for granted라는 숙어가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이 take it for granted는 당연하게 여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때의 it은 가목적어, 가목적어이고 that절이 진목적어로 나타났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우리는 그가 그 회의에 참석하리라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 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